아무리 민감한 피부라도 안티에이징 케어는 필수로. 프리메라는 이거를 어떻게 한 거야? 뷰티 전문가 언니? 지켜야 할 게 많아서 돈이 <laughs> 많이 드는 나이. 커리어도 중요하고 돈, 명예, 뭐 사랑. 피부가 워낙 예민하고 민감하기 때문에 막 하루아침에 뒤집어지는 경우도 굉장히 많았거든. 그래서 성분이라든지 제형 같은 걸 굉장히 꼼꼼하게 따져보고 사용하려고 노력하지. 약간 해시태그처럼 믿구템이라고, 믿고 쓰는 미구템? 절대 아니야. 아무리 민감한 피부라도 안티에이징 케어는 필수로 같이 병행을 해줘야 되거든. 민감한 피부를 케어를 하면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안티에이징 제품이 있다면 진짜 일석이조겠지? 왜 안 써? 약간 이 느낌? 혁신 그 자체예요. 두 가지의 가장 안전하고 입증이 된 성분들이 바로 레티놀과 비타민C거든. 근데 그 두 가지 성분이 한 병에 들었다고 하니까 이건 그냥 뭐 진짜 칭찬해. 2주 정도 사용을 해봤거든? 딱 짰는데 굉장히 가볍고 그리고 흡수력이 굉장히 좋아서 나 같은 초예민 극성 피부가 사용하기에도 안정적이고 너무 좋아. 햇빛 아래서 기본 카메라로 셀카 찍었을 때. 그래서 모공, 뭐 탄력, 주름 이런 신호가 오기 전에 근본적으로 피부 장벽 케어를 필수적으로 해줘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지. 4주만 쓰면 무려 10개월을 어려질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지금 당장 오늘부터 시작하자. 와!